안녕하세요. 코시가야 목장 현광택입니다. 저는 처음으로 낙도 선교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낙도 선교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다른 나라 선교를 가본 경험이 있지만 섬의 선교는 처음이어서 한번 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또한 제가 충주충현교회 소개하였던 진회가 예전에 참가하였던 선교지여서 더욱 기대가 되었습니다. 낙도 선교 출발 전까지 준비를 많이 못해서 걱정이 많았습니다. 제 담당이 전체 총무였는데 모든 선교 물품 구매는 김인범 목사님이 하셨고 저는 겨우 각자 맡은 사역에서 준비가 잘 되고 있는지 하나하나 체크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아침 출발 시 짐이 많아서 교회 차량이 쉽게 담겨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임재 형제가 차량 위에 뛰어올라 짐을 정리하는 모습을 보며 그 섬김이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처음으로 국내 선교를 떠나는 것이라 도착까지 긴 시간으로 지루하면 어쩌지라는 걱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목장의 막내 심루빈 자매님이 이야기를 재미있게 해주고 서로 도란도란 나누게 되어 지루함 없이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통영에 도착하여 배를 타고 섬에 들어가기 전 날씨가 너무 더웠습니다. 그래서 이런 높은 온도 속에서 삼계탕 전도가 가능할지 고민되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배를 타고 십 분 만에 검은 구름이 보여지고 폭우가 내렸습니다. 역시 바다의 날씨는 변화가 무쌍하였습니다. 이제는 높은 기온을 걱정하기보다 소나기의 걱정으로 삼계탕 전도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또 걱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섬에 도착하니 비가 딱 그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역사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구름 이불로 햇볕을 가려주시고 소나기의 땅을 열기를 식혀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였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한 바로 오십 인분의 삼계탕 전도를 준비하였습니다. 저는 심루빈 자매님과 같이 부침개 담당이었는데 삼십몇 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부침개 반죽이 처음이었지만 당황하는 기색을 감추고 믿음으로 부침개를 구웠습니다. 처음 세 장은 역시 실패하지만 네 번째부터 기대 이상으로 성공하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총무임에도 부침개를 굽는데 너무 집착하여 다른 분들을 챙겨줄 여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각자 요리를 하나씩 정리해서 모두 잘 감당해 주어서 감사하였습니다. 섬에 살고 계시는 할아버지 할머니 중 어느 분은 닭을 안 드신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준비한 삼계탕이 하도 맛있다고 하여서 한번 드시고 칭찬을 많이 해 주셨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힘든 일도 하나님께서 많이 해주시면 뭐든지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이번 선교에서 제일 감동적인 부분은 현지 교회 한삼도 목사님 설교 말씀이었습니다. 이십육 년을 하루와 같이 믿음으로 그 섬을 지켜주신 목사님, 다른 후임자는 일주일 혹은 한 달 살고 힘들어서 포기했지만 목사님은 그 자리를 계속 지켜주셨습니다. 서울에 있는 교회에서 더 좋은 대우로 목사님을 초대했지만 목사님은 그 섬을 떠나지 않으셨, 않으셨습니다. 저녁 집회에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사 절 말씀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목원 한 분 한 분이 아픈 삶을 서로 고백하고 기도하며 감동과 눈물로 치유가 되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고마웠습니다. 또 저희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천일 년도 제가 중국에서 중학교 다닐 때 어머님은 저에게 더 좋은 환경을 마련하라고 한국에 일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버지를 의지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천이 년도 아버지는 급성 뇌출혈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때 저는 고아가 아닌데도 고아가 된 감정으로 외롭고 힘들어 많이 울었습니다. 어머니는 한국에서 돈을 많이 벌어서 저희 재정적 수요를 충족시켜 주셨지만 저희 외로운 감정은 텅 빈 구멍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진학 후 저는 감정적으로 너무 외로워서 연애를 하였습니다. 진짜 하늘의 별도 따줄 만큼 좋았고 그 외로운 감정을 충분하게 채워줄 수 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하지만 연애는 일 년 만에 헤어지게 되었고 사랑을 모르는 어린 나이에 사랑의 쓴맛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대학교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고 저희 외로운 감정은 주님의 사랑으로 치유되었습니다. 목사님의 말씀 통해 저는 힘든 추억을 되찾았고 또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 눈물이 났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떠나야 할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이 우상 숭배하는 메소포타미아 지방이었던 것 같이 제가 떠나야 할 본토 친척 아비 집은 바로 외로움이었습니다. 주님은 이 외로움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주님을 위해 살도록 하였습니다. 저는 요즘 결혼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며 또다시 외로운 문제가 생각이 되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낙도 선교와 수련회 말씀을 통하여 외로움의 문제를 떠나 나를 통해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주님의 부르심을 붙잡았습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이었지만 주님은 깊은 내면의 문제를 치유하시고 하나님의 비전을 덧입도록 하셨습니다. 처음 낙도 선교를 출발하고자 할 때 걱정했지만 제가 경험한 낙도 선교는 제가 섬김이 아닌 주님이 저에게 섬김의 기회를 주셨고 또 저에게 다시 한번 치유의 경험이 되는 축복이었습니다. 저에게 믿음적으로 성장하고 하나님을 더 알게 하는 은혜가 충만한 낙도 선교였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매년 낙도 혹은 다른 섬의 단기 선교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낙도 선교를 후원해 주신 교회 여러분들, 같이 낙도 선교에 동참한 목장 식구들, 섬김과 치유를 역사하신 하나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